안녕하세요, 늘베리팜입니다. 오늘 영상은 이 가두리 재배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가두리 재배란 게 이렇게 양쪽에 틀을 만들어 놓고 안에다가 흙을 채워 넣어 가지고 재배하는 형식을 말하는 거고요. 보통 가두리 재배 하시는 분들은 그 땅에다가 그냥 그 울타리를 싹 쳐놓고 그냥 안에 재배하시면서 가두리 재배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, 저는 그냥 땅 흙은 일절 안 쓰고요. 이 안에 있는 거는 다 피트모스랑 딸기상토를 섞은 겁니다. 이거를 한 열어보면은 안에 점적 호스도 있고 이렇게 있죠. 이게 흙이 피트모스랑 딸기상토를 1대1로 섞은 겁니다. 딸기상토를 블루베리 재배할 때 흙으로 쓴다는 이야기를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처음 들으실 것 같은데, 근데 블루베리 농가가 워낙에 천차만별이고, 블루베리 농가는 예를 들어서 100농가가 있으면은 100가지 색깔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만큼 이제 지역에 따라서, 그리고 그 지역의 날씨에 따라서, 그리고 심지어 블루베리 농장주의 좀 경영 스타일 뭐 그런 것도 영향을 받죠. 어떤 사람은 무조건 흙에다 심어야 하는 사람도 있고, 어떤 사람은 뭐 다른 비료를 추가해서 넣고, 어떤 사람은 피트모스랑 펄라이트 7대3, 보통 그렇게 많이 하시죠. 피트모스랑 펄라이트 7대3. 일단은 딸기 상토에는 뭐 코코피트도 있고, 그리고 피트모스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고, 펄라이트도 있어가지고 딱 이래 하면 되고요. 피트모스랑 이제 해면기에 넣고 다 여기다 다 집어 넣은 겁니다.
장점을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로는 이제 화분 재배보다 뿌리가 뻗어나갈 공간이 훨씬 많다는 점이죠. 이제 요만큼 다 뻗어나갈 수 있다는 건데 이게 화분이랑 제 생각엔 비교가 안 됩니다. 이 뿌리량으로 보면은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점적 호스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. 이거는 토경 재배에서도 점적 호스를 쓸 수 있는데, 만약에 화분 재배면은 그 빨대를 써야 되잖아요. 근데 뚝으로 하면은 이제 점적 호스를 쓸 수 있어 가지고 양액기도 쉽게 쓸 수 있고, 세 번째로는 이제 멀칭하기가 용이하다는 겁니다. 저는 이렇게 그냥 제초 매트 한 롤 사가지고 중간에 인두기로 찢어가지고 끝에 파카 찍어 놓으면 되거든요. 근데 화분으로 할 거면은 이제 이런 제초 매트로는 안 되죠. 그래서 화분 하시는 분들이 코코하이버를 쓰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잣을 쓰시는데, 그렇게 하면은 이제 코코하이버는 단점이 일단 제가 한 거에 비교하면은 비용이 그게 더 비쌀 거고요. 그리고 이제 3년마다 한 번씩 흙을 채워줘야 하는 게 보통적인데, 이제 흙 채울 때 그거를 다 일일이 드러내야 되잖아요. 일일이 다 드러냈다가 흙 채우고 다시 일일이 또 하고, 또 그게 코코하이버가 전정할 때 막 밑둥까지 자르려고 할 때 막 조금만 만져도 일어나니까는 좀 번거롭긴 하더라고요. 그리고 잣 같은 경우는 비용이 아무래도 좀 싸지 않을까 싶긴 한데, 그거는 흙 채우려고 잣을 드러내야 할 때 그게 엄청 큰 일일 것 같아가지고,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는 밀식 재배가 가능한 점입니다. <clears throat> 첫 번째 장점으로 말씀드렸다시피 뿌리가 활착이 잘 되니까는 어느 정도 밀식을 해가지고 나무 하나하나마다의 이제 세력을 유지하면서 최대한 공간 활용을 많이 하는 식으로, 저는 250평 한 동에 400주 들어갔거든요. 근데 주당 2.5kg 생산 가능하다고 봅니다.
그러면 이제 뚝 재배의 단점 말씀드려보면은, 일단 첫 번째, 만들 때 노동력이 좀 많이 투입됩니다. 이 파이프 말뚝도 다 박은 거고요. 직접 일일이 요 파이프에다가 쏙티를 넣고 그냥 요 길다란 파이프를 줄줄이 이어서 그 다음 차광막을 여기다 깔고 파카를 찍고 그렇게 틀을 만든 거거든요. 이게 많이 힘듭니다. 두 번째로는 이게 제일 큰 단점일 것 같긴 한데 흙이 진짜 엄청나게 들어갑니다. 피트모스가 1200주 심는데 피트모스가 한 스물 한 일곱 여덟 팔레트 들어간 것 같은데, 아니다, 한 29, 30 팔레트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. 30 팔레트. 엄청나죠 이게. 근데 심지어 저는 피트모스랑 딸기 상토를 1대1로 섞었는데도 피트모스가 한 30 팔레트 정도 들어가니까는 피트모스가 250리터 하나당 한 18,000원 한다 치면요, 한 팔레트에 18개거든요. 그러면 한 팔레트에 18,000원 곱하기 18 하면은 36만 4천원. 36만 4천원인데 30 팔레트 하면 거의 한 1000, 1100, 200 나오죠. 화물 운송비까지 포함하면은 이제 한 1000, 1200, 1100 정도 나올 겁니다. 다른 사람들은 막 피트모스 7, 펄라이트 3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그렇게 뭐 하셔도 되긴 한데 저는 그냥 각자의 스타일이 있는 거니까 저는 딸기 상토랑 피트모스 1대1로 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뚝을 하면 좀 깔끔하긴 하죠. 나중에 수확을 하고 여기다가 통을 다 놔두고 카트를 끌고 다니면서 이제 다 수거해오고 나오는 다 그런 식이죠. 화분 재배도 있고 필름 재배도 있고 그리고 토경 재배도 있고 이렇게 가두리 재배도 있고, 블루베리가 진짜 천차만별입니다. 농가마다. 그래서 제 이야기도 그냥 아 그렇구나 생각하시면 되고, 막 다른 농가분들 막 이야기 들어보거나 제 이야기를 들으셔도 막 맹목적으로 와 저렇게 해야겠다, 저게 무조건 좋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본인에 맞는 걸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블루베리 농사에는 제 생각할 때 뭐 딱 하나 정해진 정답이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해가지고요. 오늘은 가두리 재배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